어, 이분은 원래 갑상선 기능 저하 때문에 약을 드시고 있던 분이었어요. 근데 이 턱 밑에까지 갑상선이 튀어나오는, 우리가 이런 걸 goiter라고 합니다. goiter라 그래서 갑상선이 꼭 우리 그 헬스 많이 한 사람 알통 튀어나오듯이 툭툭 붉어져서 굉장히 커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실제로 갑상선 저하증이 있으면서 이렇게 커지면 어, 기능을 하는 영역이 없어진 거죠. 그런데 암 같은 조직이 없으면 사실 안 띄어도 되지만 너무 커져서 기도를 누르고 밥 먹는 식도를 눌러서 환자가 고개를 이렇게 숙여서 목리할 수도 없을 정도로 갑상선이 부으면 이건 절제할 수밖에 없거든요. 이제 그런 사례인데, 여기 사진 보시면은 갑상선 싸고 있는 근육을 열자마자 갑상선이 이게 툭 튀어나올 정도로 많이 부어 있고 커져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여기 화면 보시면은 벌써 시작과 동시에 이제 찔찔 피가 나는 거예요. 근데 이걸 다 지혈하면서, 또 지혈에만 너무 시간을 투자하다 보면 이게 마취 시간이 길어집니다. 그래서 혈관에서 나는 출혈은 지혈을 하지만 좀 스피드하게, 결국에 다 제거, 절제가 끝나면 피는 멈춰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면 거의 손가락 굵기처럼 굵어져 있는 혈관도 보이고, 이런 걸 다 지혈하고 묶으면서 과다출혈이 안 일어나게 갑상선을 띄는 장면입니다. 그래서 이분은 양쪽을 다 띄고 아예 기능이 없는 갑상선은 다 제거를 한 상태에서 그냥 원래 드시던 약 정도만 유지하고 이렇게 가는 사례인데.